부끄러워요. 아니 선주야, 너 원래 쌍꺼풀이 그렇게 두꺼웠어?
어, 그런 쌍꺼풀이 생겼네, 선주야.
나 원래 있었어요.
이렇게까지는 아니었어.
나이 들어서.
선주야, 대기표 받아.
선주야, 뛰어.
선주야, 걸어.
<laughs> 야.
아, 답답하다.
아니 여기 뭔데 이렇게 인기가 많냐고.
여기 흑임자 커피가 진짜 맛있대. 다들 저거 그냥 테이크아웃만 하고 나가려는 거야.
얼마나 맛있길래 이렇게 기냐고. <laughs> 인사 좀 해, 얘들아. <laughs> 설아랑 선주예요.
너 유튜브 할 거야?
<laughs>
유튜브 망했어. 내가 이거 동영상
근데 이거 왜 안 먹어?
먹어줘도 돼? 맛있어요? 맛있어.
그러니까 근데 제가 막 그거 가지고 혜린이랑 막 얘기를 하면서 그러니까 오빠들이 없었으면.
녹차네?
이거 레몬밤이라고 돼 있는데.
<laughs>
살아요? 이거 코 자?
이제 잠들어야 해요.
안 잘 거야, 찍고.
<laughs> 다시 눈 뜰 거야?
나 안 잘 거야.
잘 자, 얘들아.
나 안 잘 거야.
잘 자.
안 잘 거야.
자라고. 자, 빨리 눈 감아 다.
아이.
아잉?
아니, 아니, 아니고.
<laughs> 다들 자. 2시야.
나 안 잘 거야.
자야 돼. 내일을 위해 자야 돼.
잠이 안 와요.
그냥 자.
나도. 야, 레몬밤 먹자.
<laughs> 그냥 자. 자자.
아까 니하고 있는데.
앞머리 봐.